늦음의 성경을 간구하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방인의 집권자입니다. 이스라엘 국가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 국가에서 인간 왕이 다스리는 왕정 국가로 전환되면서 결국 국가가 점점 타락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교훈의 말씀입니다. 인간 왕을 요구함으로 걷잡을 수 없이 타락한 이스라엘과 같이 교회도 이방 집권자를 교회에 들이고 세상과 타협함으로 심각하게 타락했다. 신정국가와 왕정국가의 차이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구에게 먼저 달려가느냐의 문제입니다. 누구를 먼저 의지하느냐의 문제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세상을 의지하기 시작한 교회는 점점 타락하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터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스라엘 나라가 인간 왕을 의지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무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단 세상 권력을 의지하면 당장, 당장은 실질적인 도움과 유익을 받게 됩니다. 뭔가 물질로 도움을 받고 또한 눈에 보이는 것들의 변화를 보게 되면 더욱더 세상의 그 권력과 또 인간 왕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인간의 지도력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때뿐입니다. 본질이 아닌 비본질은 늘 쉽게 구할 수 있고 쉽게 뭔가 성취가 되지만 단점이 있다면 그것은 금방 사라지고 금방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뭔가 그럴듯하게 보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을 금방 의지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따르게 되어 있, 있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속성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모든 것들이 뭔가 그럴듯하게 보이고 있어 보이고 금방 뭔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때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본질을 추구하면 눈에 드러나는 것은 금방은 없지만, 그러나 따지고 보면 결국에는 최종적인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붙잡게 되면 쉽게 무너지지 않고 오래 갑니다. 문제는 이 본질을 추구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본질을 추구하고 본질을 먼저 붙잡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것은 당장의 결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세속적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더 쉬, 더 쉽고 더 어, 확실하게 눈에 띄기 때문에 계속 그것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 즉 비본질을 의지하는 것은 결국 타락의 길에 들어서는 것이고 오히려 타락의 지름길을 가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번 교과를 통해서 내 삶을 비롯하여 나와 함께 내 인생과 연결된 모든 곳에 과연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가 세워졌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세워졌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와 가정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본질에서 벗어나 세속적 가치에 의해 내가 내 가정과 내 교회가 지금 혹시 부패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여러 영역에서 사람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 다스려지는 곳이 있다면 우리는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는 그곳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 국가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즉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를 복되게 하고 지켜주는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 자신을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의 지도력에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다가 사람에게 실망하고 또 결국에는 실패와 부패로 무너지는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이 연약한 나라들을 다 하나님의 나라로 바꿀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가정에서 많은 어려움과 갈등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나라가 신정 국가가 아니라 사람이 다스리는 왕정 국가로 만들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 국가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 국가로 있을 때에는 정말 무적의 나라였습니다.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집권한 이후 솔로몬이 집권하게 되었을 때 점점 어, 타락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벌써 이 대째부터 나라가 분열되기 시작하고 갈등이 생기고 결국에는 남방 유다와 북방 이스라엘로 나라가 쪼개지게 됩니다. 그렇게 똑똑한 솔로몬이 다스렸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의지하게 되면, 인간의 지도력을 의지하게 되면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어 있고 타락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변함없는 원리입니다. 오늘날의 우리의 공동체와 교회와 가정, 그리고 사회, 여러 상황들을 돌아보십시오. 왜 이렇게 갈등이 생기고 왜 이렇게 문제가 터질까요? 사람이 다스려서 그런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사람의 지도력을 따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사람 때문에 싸우는 것인데, 그래서 그 나라를 회복하는 길은 속히 왕을 바꾸는 일밖에 없습니다. 무능한 왕을 계속해서 세워두면 점점 더 문제, 문제의 골이 깊어집니다. 그런데 지도자를 빨리 바꾸기 시작하면 문제는 그때부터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러 영역에서 문제가 발생한 이유를 우리는 오늘 교과를 통해서 배운 것입니다. 인간 왕을 우리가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 인간 왕이란 다름이 아니라 내 자신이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의지하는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지도력은 또 인간의 판단은 늘 부족하고 오류가 있고 또한 어리석은 그런 판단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옳은 것을 선택하시며 하나님은 항상 최고의 길을, 최선의 길을 우리로 하여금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의지하는 것이 훨씬 더 쉽고 더 분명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 길은 사망의 길이고 실패의 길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지도력을 따르려고 하는 것은 이것은 고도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 시간을 지키는 이유도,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을 하는 이유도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내가 비록 이 땅에 살아가고 있고 육신을 가지고 육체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를 내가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행동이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을 발휘해야 됩니다. 이것이 유일한 회복의 길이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정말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어 되셔서 내 개인의 인생뿐만 아니라 내 가정과 내 교회와 내가 속한 모든 삶의 영역 속에 왕정 국가로 살아왔던 내 인생을 신정 국가로 바꾸는 일이 오늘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우리 자신의 생각과 고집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통치권을 다시 돌려드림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 새로운 물꼬를 트고 희망의 물꼬를 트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국가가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우리가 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심령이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심령들이 다 신정국가가 아니라 왕정국가로서 내 자신에 의해서 내 나라고 하는 이 작은 나라가 움직이고 있다면 이 나라부터 바꿔야 됩니다. 신정국가로 속히 바꾸셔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얼마나 다른 열매가 생기는지, 뭐가 다른지, 어떤 열매가 있는지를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자꾸 의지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능력이 있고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없는 것처럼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을 자꾸 의지하고 눈에 보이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구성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시고 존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금 다스려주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의 주도권을 돌려드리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우리 각자의 개인의 삶과 우리 개인이 속한 가정과 교회와 사회 공동체를 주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속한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나라, 신정 국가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먼저 찬미 한 곡을 듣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가.